티비 토론 계속되고 있는데 보고 계세요, 의원님?
예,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토론 어떤 것 같습니까? 득실 따진다면.
득실을 따지기 전에 티비 토론이 뭐 승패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네. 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박근혜 전 대통령이 티비 토론을 잘합니까?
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티비 토론을 잘합니까?
예.
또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티비 토론에서는 아주 그냥 완패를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못하는 사람이 당선됐는데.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 유승민, 심상정 후보가 토론을 잘한다는데 이 사람들은 뭐 그냥 지지율은 하나 변동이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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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오르고 있다 이런 보도도 있어요.
조금 조금 해봐야 뭐, 뭐 그 의미가 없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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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선거에 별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뭐 재미는 있겠지만은.
음. 네.
그런데 이제 결국은 문재인, 안철수 두 사람이 이제 선거 토론을 통해서 득실이 뭐냐 이걸 이제 따져야 되는데, 어쨌든 안철수가 양강구도에서 이제 밀려나기 시작한 게 첫 번째 토론 후부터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 토론이 좀 영향을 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실적으로.
네.
홍준표 후보의 역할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토론에서?
그냥 뭐 양념이죠, 그야말로.
양념입니까? 네.
예, 뭐 좀 개그 같기도 하고.
여러, 여러 가지 장면을 연출을 하긴 한데, 좀.
<laughs>
<laughs> 뭐 따로 여쭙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그 이 직설 시작하면서 티비 토론부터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있는데, 엊그제 바른정당이 심야의총을 통해서 삼자 단일화 의견을 모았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주호영 원내대표가.
네.
그리고 어제 이제 이야기가 토론에서 나왔는데 삼자는 모두 안 한다고 했어요.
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상황 어떻게 읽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유승민, 결국 유승민 후보 생각이 아니고 나머지 의원들 생각인데 너무 지지율이 낮고 이러고 이제 대선 후가 걱정이 되는 겁니다.
네. 예. 음.
대선 후가 되면 공중분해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당이. 음.
그리고 또 지금 실제로 이제 각 의원 지역구에서 광역의원들이 있고 기초의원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벌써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 그 뉴스 저도 봤어요. 피케이 지역의 그 기초의원들이, 아니, 그, 이제 지방의원들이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고 있다.
예, 예. 꼭 피케이만, 티케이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고민하면서 그 고민하는 게 뭡니까? 돌아가고 싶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여간 선거가 끝나면은 존립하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궁여지책으로 이제 이걸 내건 건데, 음, 후보하고는 상관이 없이 내건 겁니다.
음. 음. 네.
유승민 후보랑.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성사가 될 가능성은 없죠.
예. 아, 이게 그러면 그 내부 단속용, 무마용 이렇게 읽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 그 단속 무마도 아니고 그냥 복잡한 속내를 드러내 보인 건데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궁한 집에 그 쪽박차기 직전에 있는 궁한 집에서 아, 저렇게 하는구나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뿐이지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그 후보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이미 시선이 대선이 아니라 내년 지방선거로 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까?
음, 그리고요, 또, 또 후보 당사자 홍준표나 유승민 후보는 이제 지금이 아니라 차기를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지도를 많이 높이고 강한 인상을 남기겠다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선거 후에 이제 야권의 주도권도 한번 잡아보겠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퇴를 안 하려고 그러죠. 그리고 또 돈도 뭐 자기 돈은 별로 쓰지 않고 <laughs> 국가 돈 쓰고 있으니까 더욱더 그러죠.
어. 예. 음. 그래요. 자, 그러면 좀 하나하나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그 내년 지방선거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는 지방의원이라든지 단체장뿐만 아니라, 뭐, 그러니까 현직이든 전직이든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천권을 행사해야 되는 문제라든지, 그 지역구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차기 총선의 성적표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교통정리가 되게 절실하다.
네. 예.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좌불안석이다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아, 그건 사실이죠.
그래요?
그러니까 지방선거가 이제 일 년 남은 건데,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 입장에서 지방선거를 치룰 생각을 하면 좀 막막할 겁니다.
네. 음.
지금 지지율 갖고 지방선거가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늘 얘기했지만은 소멸해 간다는 거죠.
음.
지역정당으로, 뭐 티케이 정당으로 소멸해 갈 것이다 라고 제가 예상했잖아요.
네. 이른바 티케이 자민련.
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 거를 이제 어떻게 막아보겠다고 뭐 생각을 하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별 뚜렷한 방법이 없어요.
음.
그래서 그 결국은 이제 그나마 바른당에 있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으로 가겠다.
네, 네. 음.
그런 거는 이제 바른당이 결국 실패했다는 얘기죠.
아.
뭐 모험과 시도가.
예.
그러니까 사실 그걸 자인을 해야 돼요. 이제는.
음, 인정을 해야 된다?
네.
음. 근데 또 일부 언론은 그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묘사를 하고 있냐면 김무성계가 반기를 든 것이다.
음, 뭐 그렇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구멍가게에도 계파가 있어요.
예.
예, 뭐 근데 또 재밌는 게 경선할 때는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하자 그랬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남경필 후보가 이제 그게 말이 되느냐, 당론에 위배된다.
그랬죠.
당론으로서는 이제 단일화는 없다가 당론이었는데 그때 당론을 정할 때는 김무성계가 또 주도를 했었죠.
보수보 단일화 주장했던 게 유승민 후보죠. 예. 예. 아, 그렇네. 그러고 보니까.
그런데 이제 완전히 또 거꾸로 됐어요. 이게 이제 선거 국면에 들어가니까 경선이 끝나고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를 안 하겠다 그러고 이제 꼭 거꾸로 김무성계가 이제 단일화를 얘기하는 격이 돼버렸는데 이, 여기는 또 뭐가 있냐면 유승민 후보는 단일화대 하면은 홍준표 자유한국당하고 단일화하면 자기가 질 거거든요.
어, 그렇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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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지는 게 분명하니까 <laughs> 그냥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원샷 단일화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그 단 한 번의 여론조사.
네.
이렇게 이제 보니까 이 방법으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여론조사 추이를 보면 홍준표 후보가 유승민 후보보다 앞서는 걸로 나오니까.
예.
그러니까 진다. 이런 이제 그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후 시나리오를 한번 그려보죠. 그 유승민 후보는 계속 완주를 할 것이고, 그럼 그냥 이렇게 끌려가서 대선까지 가고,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네. 저도 막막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바른당이 그렇게 될 걸 미리 생각하고 입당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무소속이잖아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저는 지금 정치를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자동 은퇴한 거죠. 제가 뭘 하겠습니까?
아, 정치적 둥지가 없다?
네, 둥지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큰일이죠.
어, 어.
왜냐하면 이제 좌우 양날개로 난다는 건데 우파 세력이 이렇게 이제 지리멸렬해가지고 존재감이 없이 돼버렸으면은 나라도 굉장히 어려운 거죠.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복원이 돼야 되는데 복원이 되려면 많은 시간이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예.
음. 그, 사실은 바른정당 안에서 처음으로 유승민 사퇴론을 꺼낸 사람이 이종구 정책위 의장 아닙니까? 그리고 저희가 어제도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분은 삼자 단일화가 아니라 바른정당하고 국민의당하고 후보가 단일화를 하면은 자유한국당 내 탄핵 찬성 세력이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것이다.
음.
이런 시나리오를 이야기하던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냥 희망사항을 얘기한 거고요. 그분이 제일 먼저 얘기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뭔데요?
그분이 성격이 굉장히 급한 사람이에요.
<laughs> 예.
<laughs> 근데 어쨌든 자유한국당의 의원들이 그럴 거면 지금 바른당을 벌써 와도 왔지 왜 그러고 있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냥 뭐 궁여지책이라는 겁니다.
예.
그런 걸 가지고.
궁여지책이다.
예, 뭐 도저히 뭐 방법이 없으니까 별의별 꾀를 다 내보는 건데, 예,
앞길이 안 보이니까 이것도 찔러보고 저기도 찔러보고 이러는 거네요.
네,
자, 그러면 대선 후에 만약에 바른정당 의원들이 뭐 전부가 되든 일부가 되든 자유한국, 나 돌아갈래. 만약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죠.
음,
자유한국당이 흔쾌히 어서 오라, 예 식구야 이렇게 할까요?
그건 그렇게 하죠.
아, 그건?
예, 의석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왜요? 아, 그래요?
예.
음. 이게 지금 뭐 또 이제 탈당을 하고 이러면서 지역구 조정 문제가 또 나중에 또 불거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역구 조정이라.
네.
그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예를 들어서 그 지역구의 그 위원장이 예를 들어서 이제 누가, 누가 되느냐.
음. 아, 그렇네요.
이게 또 교총되는 게 되게 복잡한 문제잖아요.
예, 그 사이에 이제 또 각각 위원장들이 생겼으니까 뭐 그런 문제는 사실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양당 공이 이제 저 빈자리에 온 지역구 위원장들이 전직 위원장이 아니었, 그 전직 국회의원이 아닌 지역은 그 별로 이렇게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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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구에서 이렇게 그 뭐, 뭐랄까 지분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건, 그건, 그건 큰 문제가 아닐 겁니다.
아, 그거는? 음. 네. 네. 아, 별로 헤게모니, 그 지역구에서 헤게모니를 갖기 힘들다? 음. 아, 그렇게.
예.
예. 그러면 이제 돌아갈 여지는 그만큼 이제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네.
만약에 근데 또 나 안 돌아갈래 하면 또 양분되는 겁니까? 그럼 바른정당은 또?
그러게 말이에요. 이 조그만 당이 바, 바, 또 갈라질 가능성이 농후하죠.
그러면 일부는 혹시 그러면 나 안 돌아가고 그냥 국민의당으로 입당할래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겁니까? 시나리오가?
국민의당으로도 간다 사람이 뭐 이, 나타나겠죠.
네.
예. 왜냐하면 지방선거를 생각할 때 예, 차마 민주당으로는 갈 수가 없고 국민당으로라도 가야 되겠다.
예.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바른정당이 사실은 지금 상당히 심각한 위기 국면에 있다. 이렇게 중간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뭐 원래가 뭐 잘못 실패했던 거죠. 만들고 나서 바로.
사실 의원님이 이제 그 초기부터 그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 새로 새 정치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뭐 자유한국당하고 전혀 뭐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정책에서 진, 뭐야 좀 진보적인 그런 입장을 보여준 적이 없고요.
예, 첫 출발을 잘못했다라고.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얼굴들이 김무성 대표가 자유한국당에서 이제 바른당으로 갔는데 국민들이 볼 때는 <laughs> 그 사람이 그 사람이잖아요.
음. 예.
<laughs> 그러니까 뭐 구분이 되, 되겠습니까?
음. 음. 자, 그러면 바른정당이 어떤 식으로든지 뭐 거의 공중분해도 뭐든 된다고 가정을 하면 보수 정치권은 그럼 다시 자유한국당 중심으로 다시 그러니까 정리가 되는 거고, 그러면 보수 정치권의 리더는 홍준표 후보, 그러니까 후보가 되는 겁니까?
네. 네.
대선 후에도?
홍준, 홍준표 후보가 될 가능성은 또 없어 보여요.
어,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저기 십오 퍼센트가 넘지 않을 거거든요.
예.
제가 볼 때 십 퍼센트 넘기기도 힘든데, 이제 그런 후보가 무슨 또 주도권을 잡겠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이번 설명 대선에서 그 당선이 안 된다 하더라도, 아, 차기의 유력한 주자로서 각인되지 않으면 보수 정치권 안에서 헤게모니를 쥐기는 힘들 것이다.
예. 예. 예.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그리고 그분은 다시 또 이제 경남지사로 갈라 그러겠죠.
아, 경남지사로 다시 출마한다고요? 내년에?
아, 그러니까 그렇게 꽤 뭐 장기를 써가면서, 예.
아, 꼼수 사태라고 하는 게, 아, 포석을 그렇게 보세요?
그럼 뭐가 있겠어요.
아, 경남지사로 다시 또 출마를 한다?
음, 이것도 그러니까 재미난 포인트인 것 같은데 어떻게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대선이 그러니까 두 주도 안 남았는데 결국은 이 추세대로 이제 끝까지 갈 것이다. 의원님 이렇게 전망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이제 모든 변수가 이제 시간이 없고요.
예, 예.
단일화 말고는 다른 변수가 없는데 다 끝난 거죠.
음. 뭐 이제 단일화 가능성은 좀 없다고 딱 잘라서 말씀하셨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다른 인위적인 변수는 없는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주에 다시 모셔서 마지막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좀 짧았는데요. 정두언의 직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수고하셨어요.
네.